여러분 안녕하세요. 끝토익 RC 신정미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구문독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그 끊어읽기 단위 있죠? 그거 복습 한번 하고요. 그리고 뒤에서 앞으로 꾸미는 형용사 모양 한 번 더 복습하고 오늘 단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독해를 할 때 우리가 동사 앞에서, 전치사 앞에서, 그리고 접속사 앞에서, 또 to 원형 앞에서 끊어 읽는다. 요거는 기억나시죠? 자, 한 번 더 정리해 주시고요. 자, 너무너무 중요한 이 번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명사를 앞에서 꾸미는 게 아니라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가 있었어요. 그렇지. 자, 첫 번째가요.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가 나오면 어, 괄호 묶고요. 뒤에서 앞으로 꾸미고요. 자, 두 번째가 명사 뒤에 분사, ing라던가 ed로 끝나는 단어가 나오고, 자, 이 뒤에 이렇게 길게 단어가 붙어서 나올 때 뒤에서 앞으로 꾸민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명사 뒤에서 who, which, that 기억나시죠? 자, who, which, that 나왔을 때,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일 번 동사를 지나서, 그렇지, 이 번 동사 앞에서 괄호를 닫아준다. 기억나시죠? 자, 이때 이 번 동사가 없을 때는요, 어, 문장 끝에서 닫는다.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이 명사 뒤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톡 튀어나올 때 괄호로 묶어서 수식 처리한다. 자, 한 번만 더 갈게요. 명사를 뒤에서 꾸미는 첫 번째 전명, 두 번째 분사 ing나 ed, 그리고 명사 뒤에 who, which, that 이 번 동사 앞에서 묶고요. 그리고 명사 뒤에 갑자기 주동이 나올 때 묶어주는 거죠. 자, 그럼 오늘 단어 정리하면서 해석 한번 가볼까요? 자, 일 번에 recognize라는 단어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recognize의 첫 번째 사전의 뜻은요. 오, 인식하다 라는 뜻이죠. 혹은 알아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토익에서는 이 번 뜻으로 훨씬 잘 써요. 자, 이 번에 별을 치시고요. 자, 두 번째 뜻은요. 공을 인정하다 라는 뜻이에요. 인정하다. 자, recognize, 공을 인정하다. 공을 인정하다. recognize. 자, 토익에서 공을 인정하다는 recognize랑 또 똑같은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것도 한번 써볼까요? honor, honor. 자, honor, 영예, 영예롭게 하다라는 뜻이지만 여기 토익에서는 공을 인정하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구조대로 간다면 this award recognizes. 자, 이 상은 지원 김 씨의 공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For 뭐로? 열심히 일한 것. 그런데 the hardest니까 이런 걸 우리가 최상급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냥 열심히가 아니라 가장 열심히 일한 것으로 공을 인정해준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of의 별을 한번 쳐볼까요? 자, of는 원래 우리가 아는 뜻은 의란 뜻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앞에 명사가 없을 때 of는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고요. 자, 모든 직원들 중에서 가장 열심히 일한 것으로 공을 인정한다가 되겠죠. 자, 이제 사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사 번에 due to. 자, 이 단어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별을 한번 쳐볼까요? 자, due to는 전치사고요. 자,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자, 같은 거 한번 써볼까요? Because of, owing to. 자, 모두 전치사고요. 뜻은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자, 그 다음 failure 이란 단어를 한번 볼게요. 자, failure이 실패라는 뜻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그런데 토익에서는 고장이란 뜻으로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여기선 고장이란 뜻으로 해석을 하고요. 자, 그럼 해석을 하면 우리 해, 어, 전화 서비스의 일시적인 고장 때문에, 자, temporary가 일시적인이라고 사전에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 전화 서비스의 일시적인 고장 때문에, 자, 커마가 나왔으니까 끊어주고요. 자, we may have missed. 자, may have 피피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May have 피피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자, 여기서 miss는 놓치다가 되겠죠? 우리는 bulk가 대량, 대량의 라는 뜻이죠? 대량 주문을 놓쳤을지도 모른다. From 전치사 앞에는 한 번 더 끊고요. 중요한 고객으로부터가 되겠죠. 자, 이제 오 번으로 한번 건너가 볼게요. 자, 오 번에 once. 자, once는 주로 접속사로 쓰이고요. 자, 접속사로 쓸 때 뜻은 일단 뭐뭐 한 후에 혹은 뭐 한다면이라고 해석합니다. 자, once는 접속사로 일단 뭐 한 후에, 일단 뭐 한다면. 자, 접속사를 해석할 때는요. 해석법을 동사 뒤에다가 해석을 해준다가 포인트입니다. 자, 다시요. 접속사를 해석할 때는 어디에 해석을 넣는다고요? 어, 동사에. 자, 그럼 new monitors are installed. 설치되다 라는 동사가 여기 나왔죠. 자, 여기 뒤에다가 일단 새 모니터가 설치된다면, 설치된 후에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 associate 라는 단어를 볼게요. 자, associate는 원래 동사로는요.
연관짓다, 연상하다 라는 뜻입니다. 연관짓다, 연상하다. 자, A와 B를 연관을 지으세요. 뭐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토익에서 associate는 명사로 되게 많이 쓰이고요. 자, 명사로 associate는 직원, 동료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지씨와 다른 엔에스에이 직원들은 이 되겠죠. 자, will donate, 기부할 겁니다. 그들이 이전에, 그들의 이전에 사용된 컴퓨터를 to 어디에? 지역의 학교에가 되겠죠. 즉, 이미 쓴 컴퓨터를 지역의 학교에 기부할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associate 단어, associate라는 단어요. 한 번 더 꼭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몇 번으로 가냐면 구 번에 in order to라는 단어로 가볼게요. 자, in order to는 뒤에 항상 동사 원형이 오고요. 뜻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complete는요. 동사로 뜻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뜻은 finish의 뜻입니다. 끝내다, 완성하다. 자, 두 번째 뜻은요. fill out의 뜻이에요. fill out. 자, fill out은 작성하다 라는 뜻이죠. 양식을 작성하다. 자, 여기서는 뒤에 construction, 공사가 나왔으니까 공사를 끝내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나머지는 해설지를 보시고요. 자, 이제 어디로 건너가냐면 이 번으로 한번 건너가 볼게요. 자, 이 번에 even이라는 단어는요. 자, even이라는 단어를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 자, even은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요. 부사로도 쓸 수 있어요. 자, even이 형용사로 쓸 때는 고른, 평평한 이란 뜻이에요. 고른, 평평한. 자, 요거의 부사형은 evenly가 되겠죠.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고르게, 자, 예를 들어서 식빵에 잼을 골고루 바르세요 라고 할 때 spread jam evenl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evenly는 고르게, 고른의 부사형이에요. 자, 그런데 even 자체가 부사로 쓸 수 있어요. 자, even이 부사로 쓰이면 심지어 뭐뭐조차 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even이 비교급 앞에서 쓰이면요. 비교급 앞에서는 훨씬 이란 뜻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훨씬 비교급. 자, 비교급은 우리가 해석할 때 더라고 해석하죠. 그래서 훨씬 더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는요. even 뒤에 more time이니까 훨씬 더 많은 시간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even의 뜻, 형용사일 때와 부사일 때 외워두시고요. 특히 비교급 앞에서는 훨씬 이란 뜻으로 바뀐다는 거. 자, 이 번 문장 끊어읽기 한번 해볼게요. 자, 최근 study, 연구가 되겠죠? 자, 최근 연구는 동사 found가 나왔으니까 끊고요. 자, 발견했다.
That. 자, 지금 여기에 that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that은 동사 뒤에 that이 나왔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건 명사 뒤에 who, which, that 나오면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 그렇지. 괄호를 열고요. 자, 일 번 동사를 지나 어, 이 번 동사 앞에서 괄호 닫고, 자, 이렇게 수식 처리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런데 지금처럼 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얘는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끊고요. That 이하를 찾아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that 뒤에서 접속사 that 뒤에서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와야겠죠? 자, 주어가 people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명사 뒤에 who 나온 거 보이나요? 자, 명사 뒤에 who가 나오면 괄호를 열고요. 자, 어디서 닫는다? 어, 첫 번째 동사 have를 지나서요. 자, 두 번째 동사를 갔더니 spend. 요게 동사죠? 자, 그럼 여기서 닫아야겠죠? 자, 그럼 해석하면요. 최근의 연구는 찾아냈다. That 이하를. 자, 어떤 사람들? 긴 commute. 자, commute는 통근, 통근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긴 통근을 가지고 있는, 즉 오랜 시간 통근을 하는 사람들이 되겠죠? 자, 오랜 시간 통근을 하는 사람들은 spend even more time. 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쓴다. On 어디에? 그들의 핸드폰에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명사 뒤에 who가 나오면 첫 번째 동사를 지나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묶어준다. 요거였습니다. 자, 이제 팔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팔 번은요. The 자, Mathematics plus Software Program. 자, 여기까지가 모두 주어가 되겠죠? 자, 그런데 명사 뒤에 that 나왔죠? 오, 괄호를 열어요. 자, 어디서 닫는다? 첫 번째 동사 developed를 지나서요. 두 번째 동사 helps 앞에서 닫아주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하면요. 피터가 개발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help children to correct mistakes. 자, 우리 이거 수업 시간에 이미 배운 내용입니다. 자, help는 목적어를 쓰고요. To 동사 원형도 쓸 수 있고요. 여기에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도 쓸 수 있는데, 자, 이때 해석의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자, 먼저 목적어를 일 번으로 이나 가를 붙여서 해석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원래 우리가 목적어를 해석할 때는 을를 붙이지만 help 목적어 원형이나 to 원형. 자, 이렇게 동사가 목적어가 나오고 뒤에 to 원형이 나올 때는 목적어를 먼저 이나 가를 붙여서 해석을 하세요.
자, 그리고 뒤에 나오는 to 원형. 자, 여기를 이 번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이때는 을, 를 붙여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to 이하 하는 것을 help, 돕다. 자, 그럼 여기를 해석을 하면요. 어린아이들이 배우는 것을 돕다. 이렇게 해석을 하라는 거죠. 자, 그럼 뭘 배우냐? Correct mistakes, correct mistakes. 자, correct가 형용사로는 옳은이라는 뜻이죠. 틀린의 반대, 맞는. 자, 그런데 correct가 동사로는 고치다, 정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는 to 원형이니까 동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실수를 정정하다, 실수를 바로잡다 라고 해석을 하겠죠. 자, 그럼 해석을 하면요. 자, 닥터 피터가 개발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실수를 바로잡는 것을 배우도록 돕는다가 되겠죠. 자, by themselves는요, 스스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실수를 바로잡는 걸 돕는다가 되겠죠. 자, 팔 번은 좀 어려웠으니까 별을 쳐두시고요. 집에 가서 꼭 복습하면서 한 번 더 해석을 해주세요. 자, 십 번 한번 가볼까요? 자, 우선 십 번 문장에 no later than은 by랑 똑같아요. 자, by가 시간 앞에 올 때는요, 뭐뭐까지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오일까지 혹은 늦어도 십오일까지 라는 뜻인데 까지 이렇게 외워주면 되세요. 자, 끊으면서 가볼까요? Members of the sports club. 자, 스포츠 클럽의 멤버는 who 나왔으니까 괄호를 열죠. 자, 첫 번째 동사 register for, 신청하다, 등록하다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동사 have been asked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닫아주는 거죠. 자, 스키 여행 등록을 한 스포츠 클럽 멤버들은 자, be asked to 원형. 자, 여기서 ask는 묻다가 아니라 요청하다가 되겠죠. 자, send in their money. 자, send in은 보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들의 돈을 보내도록 요청을 받았다. 십이월 십오일까지가 되겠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who부터 trip까지 괄호를 묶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자, 이제 몇 번으로 가보냐면 칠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칠 번에 우선 단어 정리 한번 할게요. 자, grant, grant. 자, grant는 동사로 쓸 때는요, 주다 혹은 승인하다 라는 뜻입니다. 보통 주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그런데 grant가 명사로 쓰이면요, 보조금이에요. 보조금, 보조금. 자, 그 다음 locate란 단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locate 별을 한번 칠까요? 자, locate는 이렇게 locate 뒤에 목적어가 나올 때는요, 뭐뭇을 찾다입니다. 그래서 능동으로 쓰이면요, 얘는 무엇을 찾다요. 그런데 locate는 보통 수동으로 많이 써요. 이렇게 be located, be located. 자, 이럴 때는요, 어디에 위치하답니다.
자, 수동이지만 의미가 능동의 의미가 난다라는 거. 그래서 locate는 따로 외우세요. locate, 무엇을 찾다. be located, 뭐뭇에 위치하다, 위치하다. 이렇게요. 자, 그럼 해석을 한번 가볼까요? people, 주어죠. 자, 여기서 interested는 동사예요? 아니에요? 자, ed가 동사인지 아닌지를 찾는 방법 보세요. 자, 동사라면 타동사의 경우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요. 자, in은 목적어가 아니죠. 전치사는 목적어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목적어가 없는데 앞에 비동사도 없다면 원래 수동태는 앞에 비동사가 있고 피피가 나와야 되잖아. 그지? 자, 다시요. 이 단어 ed가 동사인지 아닌지 찾는 방법이요. 뒤에 목적어가 없는데 앞에 비동사도 없다. 그럼 얘는 수식입니다. 괄호를 여는 거죠. 자, 그래서 interested부터 괄호를 열고요. 자, interested in receiving grant. should. 요게 동사죠. 그래서 괄호를 닫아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 배웠던 구조 중에 요거 기억나세요? 명사 뒤에 ing나 ed가 길게 다른 단어랑 묶어서 나오면 괄호 묶어서 뒤에서 앞으로 꾸민다. 자, grant 여기서 명사로 보조금이라는 뜻이겠죠? 자, 보조금을 받는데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should locate. 자, 여기서는 찾다가 되겠죠? 찾아야 합니다. 브로셔를. 자, 브로셔 뒤에 지금 이거 제목이 대문자로 되어 있죠? 그럼 이거 브로셔의 제목이 되겠고요. 굳이 해석을 하자면, 그렇지, 보조금을 신청하는 방법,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대문자 단어니까. 자, 브로셔를 찾아서 리뷰해야 합니다. thoroughly, 철저하게가 되겠죠. 자, 리뷰라는 단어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리뷰는 토익에서 쓰이는, 쓰이는 뜻이 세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 단어 뜻은 검토, 검토하다입니다. 자, 리뷰는 명사, 동사가 다 돼요. 검토, 검토하다. 자, 두 번째 뜻은요. 어, 평가, 평가하다. 자, 세 번째 뜻은 후기란 뜻이에요. 혹은 후기를 쓰다도 돼요. 후기, 후기를 쓰다. 자, 이럴 땐 주로 후기라는 명사로 많이 쓰이니까 외워두시고요. 리뷰, 검토, 검토하다, 평가, 평가하다, 후기, 후기를 쓰다. 자, 그럼 다시 해석을 하면 보조금을 받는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브로셔를 찾아야 합니다. 요 브로셔를. 그리고 그것을 검토해야 합니다. 철저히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삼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삼 번은요. 문장의 시작이 갑자기 ed로 시작을 했네요. 자, 문장은 원래 주어로 시작하거나 명령문일 때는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해요. 이렇게 ed로 시작하지 않죠. 그런데 지금 여기 뒤에 보면 please가 나왔어요. 그럼 please 동사 원형은 해주세요 라는 명령문입니다. 그죠? 자, 그럼 지금 왜 attached가 앞으로 갔냐면요. 자, 원래 문장은 please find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그 뒤에 attached가 붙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attached를 문장 앞으로 당겨온 겁니다. 자, 이런 걸 도치라고 하죠. 자기 자리가 아닌 곳으로 옮겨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문장은 뒤에 있었던 attached가 문장 맨 앞으로 그냥 옮겨온 거예요. 자, 그런데 어차피 옮겨진, 도치된 문장은 이미 도치된 채로 나오기 때문에 요걸 그냥 어떻게 해석하는지 마치 숙어처럼 암기를 해주세요. 자, attached, please find. 명사는요, 해석법이 첨부된 것은 명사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요, find를 찾다라고 어색하게 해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요. 원래 문장은 please find notes attached예요. 노트가 첨부되어 있다 하죠. 그런데 요걸 뒤바꾼 겁니다. Attached, please find notes. 똑같아요. 첨부된 것은 노트다. 자, from 전치사니까 끊어야겠죠? 자, 지난주 예산 세미나의 노트다. 자, 그런데 명사 뒤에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거 괄호 묶는 거죠. 자, 그럼 수식 괄호 묶고요. 네가 요청한, 자, 세미나를 꾸밀까요? 노트를 꾸밀까요? 당신이 요청한, 그렇죠. 필기 자료니까 노트를 꾸미겠죠? 왜냐면 네가 요청한 세미나는 어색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첨부된 것은 노트다. 지난주 예산 세미나로부터의 노트. 네가 요청한이 되겠죠. 그래서 이 구조 특이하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자, 문장의 시작이 attached로 시작하거나 혹은 enclosed. 자, enclosed는 동봉된이죠. 자, 이렇게 첨부된, 동봉된으로 시작하고요. 그 뒤에 please find 명사가 나오면 해석법은 첨부된 것은 동부된 것, 동봉된 것은 명사다 라고 해석하고요. 이때 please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입니다. 자, 또 같은 구조로요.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Attached 혹은 enclosed. 자, 이때 find 대신에 is나 are 비동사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명사를 씁니다. 해석법은 똑같아요. 첨부된 것은, 동봉된 것은 명사이다. 자, 이때 find는 여전히 해석이 없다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이렇게 나오면 해석법 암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또 구문독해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 집에 가서 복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해설지 참고하셔서 다시 꼼꼼하게 보시고 그리고 뒷면의 과제 다시 한번 여러분이 복습하면서 성실하게 해가지고 오시면 되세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